할렐루야. 저는 일산 제자교회를 섬기고 있는 정성원 목사입니다. 제 막내 아들이 있는데 어려서부터 다한증으로 인해서 식은땀을 많이 흘려서 자고 있는 자리가 어, 축축하게 젖어 있을 정도로 땀을 많이 흘렸습니다. 그리고 일상생활하면서 손에 식은땀이 많이 나고 발바닥에도 나고 등에도 나면서 이 아이가 너무나 힘들어하는 그 광경을 많이 보게 되었는데, 어느 날 아들이 저에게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. 아빠, 다한증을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라고요. 그래서 저는 아들의 양손을 붙잡고 예수 이름으로 다한증은 떠나갈지어다 라고 기도를 했습니다. 그 다음날 아들이 자고 있는데 아들의 손을 만져보았어요. 만져보았는데 이게 웬일입니까? 땀으로 흠뻑 젖어야 될 손이 뽀송뽀송하게 돼 있는 거예요. 너무나 의심스러워서 또 머리를 만져보았습니다. 젖어 있어야 될 머리가 뽀송뽀송하고 등이 뽀송뽀송하고 발바닥이 뽀송뽀송하게 있는 것입니다. 너무나 깜짝 놀라서 자고 있는 제 아내를 깨워서 아들의 손을 만져보라고 얘기를 했더니 제 아내도 너무 깜짝 놀라는 것입니다. 이거는 돈 주고도 못 고칠 병인데 예수 이름으로 다한증은 떠나갈지어다 라고 기도를 했더니 하나님께서 이 병을 고쳐주셨던 것입니다. 너무나 감사하고 감사해서 이렇게 간증을 올리게 되었습니다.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립니다.